자, 이 형식 한번 더 복습해볼까요? 여러분들 열심히 외우신 거. 어, 열심히 외우신 거 머릿속에 있는 거. 자, 이 형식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주격 보어야. 그래서 주어의 행동을 나타내는 거야, 그지? 이 형식 문장은 주어의 행동 나타내는 거죠?
아니요.
<laughs> 뭘 당당하게 네 하고 있어. 이 형식 문장은 주어가 한다가 아니었죠. 주어의 자격이나 상태 나타내주는 거, 정의 내려주는 게 이 형식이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형식 동사 종류 세 개였잖아. 무슨 동사? 감각동사보다 더 먼저. 비동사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오케이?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명사나 형용사 있으면 주어의 자격이나 상태. 너는 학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정의 내리는 거잖아. 네가 뭘 하는 게 아니라. 너는 똑똑하다. 거짓말은 아니죠. 뭘 스스로가 똑똑한지 고민을 해. <laughs> 스스로 똑똑하죠. 맞아? 어, 그래서 내가 너는 똑똑하다라고 정의 내려주는 거죠. 이게 이 형식이야, 얘들아. 오케이? 어, 그래서 비동사 뒤에 명사 아니면 형용사. 첫 번째 이 형식 동사는 비동사. 또 무슨 동사? 감각 동사. 뭐 있었는데? 눈으로 하는 거? See 하고 있으면 어떡해? Look, seem, appear. See는 뭐랬니? 어, 지각동사. Watch는 지각동사. 얘들이 본다고요. 감각동사 look, seem, appear는 보이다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다 있는 거야, 감각동사는. 눈으로 look, seem, appear. 뭐뭐하게 보이다. 귀로 들리다. 사운드. 코로 smell, 향이 나다. 입으로 taste. 마지막으로, 마지막 뺨으로, 볼로. 어쩔 수 없잖아, 그죠? 어, 뭐, 뭐, 대화를 느끼지는 못하니까. 뺨으로. feel. 뭐뭐하게 느껴지다. 이게 오감 동사거든요. 감각동사. 이형식 동사. 외우셔야 돼요. Look, seem, appear, sound, smell, taste, feel. 이게 어렵니? 안 어려워요. 그죠? 어, 금방 외우잖아. Look, seem, appear, sound, smell, taste, feel. 한, 한 단어처럼 외워주시면 돼요. 오케이? 어. 얘들은 이 형식입니다. 뒤에 형용사 보어를 취해요. 부사 쓰면 절대로 안 돼요. 명사는 쓸 수 있니, 얘들아?
명사 보어 쓸 수 있어요? Look, seem, appear, sound, smell, taste, feel은? 명사 보어를 취할 수 있어?
안 돼요.
어, 그럼 당연히 공부 열심히 했네. 전치사 like 명사로만 쓰라고 했죠. 그냥 명사는 못 쓰고요. 오케이? 어, 그래서 형용사 보어를 쓰던지 like 명사를 쓰던지. 이게 이형식 감각동사. 상태동사 있죠? 종류는 두 개였어요. 유지하는, 주어가 뭐뭐하게 유지하다, 유지되다라는 유지동사 있고요. 뭐뭐하게 되다라는 상태 변환 동사 있고요. 상태 유지에 뭐 있었는데요? Keep, remain, stay, stand, lie. Keep, remain, stay, stand, lie. 이렇게 다섯 개. 그죠? Lie는 존재하다, 거짓말하다예요. 근데 뒤에 형용사가 붙으면 뭐뭐하게 유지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Stand는 서다야. 일형식일 때는. 근데 뒤에 형용사가 붙으면 형용사하게 되다 이렇게 된다. 오케이? 상태 변환 동사 아홉 개 기억나니? Be, become, come, go, get, grow, run, fall, turn. Be, become, come, go, get, grow, run, fall, turn. 그 시간 내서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입으로 외우면 선생님이 rhyme을 기가 막히게 맞춰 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입으로 중얼중얼 하면 외워져요. 예? 어. 야, 쌤이 이거를 계속 뭐 쓰면서 막 외우진 않을 거 아니야. 니들한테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거죠. 그 니들도 똑같아요. 그 입으로 계속 얘기해보면 돼요. 그죠? 어. 예? 어, 서로 서로 얘기도 해주고. 예? 그죠? 어. 희연이가 윤서한테 얘기도 해주고. 어. 윤서가 얘한테 얘기해주고. <laughs> 콧방귀 낌이 지금. <laughs> 그러니까 서로 서로 얘기를 해주면서 학습되는 게 많아. 어, 들으면서도 되고 말하면서도 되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하셔야 돼요. 이게 이형식입니다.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이형식 동사에서는요, 이 형용사와 누구를 비교하는 거? 부사를 비교하는 문제일 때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Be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 상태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 이렇게 부사 쓰면 안 되는 거. 왜냐면 해석은 부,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형용사를 무조건 부사처럼 해석이 되거든요. 그럼 해석으로 풀면 문제 틀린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적용해 볼게요. 자, record especially nursery rhyme 이렇게 됐습니다. 중간에 얘들아 컴마 컴마 삽입이죠. Especially부터 nursery rhyme까지. 삽입인데 결국은 앞에 있는 record가 주어인데요. 뒤에 있는 nursery rhyme과 동격 표시를 해준 거겠죠. 부연 설명 동격. 그러니까 어떤 음반들은 어떤 음반인지 몰라. 그래서 특히나 nursery rhyme.
Nursery rhyme. 어릴 때 어머님들이 애기, 애기인 너희들에게 불러주셨던 거. 어? 공? 뭐라고? 아, 동요! 그죠. 잘 자, 잘 때 동요 불러주진 않으셨던 것 같은데, 그죠? 잘 때 자장가 불러줘요. 그래서 이 nursery rhyme 자체가 자장가입니다. 오케이? 특히나 자장가와 같은 이러한 음반들은요, are 동사, be동사니까 기본적으로 이 형식이겠네. 뒤에 부사가 있으면 일 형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케이? Just a thing이라고 돼 있죠. 뭔 뜻인 것 같아, 얘들아? Just a thing. 딱 그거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성맞춤이라는 뜻이 됩니다. 안성맞춤. 그래서, 어. 라면은 안성탕면, 우리 몸엔 안성맞춤. <laughs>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요, 선생님. 그죠? 어, 반응이 영 뜨뜻미지근하네. 주격 보어입니다. Just a thing이에요. 안성맞춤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요. 자장가와 같은 음반들은요, 딱 안성맞춤이래요. 그죠? 그럼 그냥 이 형식 끝난 거잖아. for부터 전명구. For. 뭘 위해서요? Children's irritation. Irritation. Irritate 자체가 짜증나게 하다, 성가시게 굴다거든요. Irritation 하면 짜증이죠. 아이들의 짜증에 대해서는요, 딱 안성맞춤이랍니다. At the end of the morning or afternoon. 언제요? 아침이나 오후의 끝자락에서. 그죠? 왜 낮 시간 되고 밤 시간 되고 이럴 때 애들만 찡얼거리면요, 자장가 틀어주면 애들이 잘 안정된다. 뭐 이런 뜻. 이형식 문장. 자, 바로 이 번 볼게요. 자, wine, milk, mineral water, or olive oil, butters까지가 주어입니다. 지금 요거 나열 구조죠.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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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명사까지. 요렇게 나열 구조. 네? 주어고요. 자, look 동사야. 됐죠? 그럼 뒤에 뭐가 와야 돼요? 형용사 보어가 와야 돼요. 근데 여기 지금 particularly가 부사 왔네. 맞아? 왜 맞아? 아, 그렇죠. 아, 씨. 어. 아, 좋아. 어. 형용사 있죠? good 형용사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보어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어법 문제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들아. 사실은 이런 문장에서 particularly 밑줄을 딱 치고 맞니 틀리고 물어본다고, 니들한테. 그럼 니들이 어? 해석인가? 하면서 이걸 해석 백날 해봐야 의미가 없는 거지. 그냥 이형식 동사의 부사는 보어가 안 되고 형용사가 보어가 된다. 그럼 다시 말하면 앞에 있는 particularly랑 부사는 뒤에 있는 good을 꾸며주는 거야. 이거만 잡아줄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근데 만약에 good이 없어. 그러면 이게 틀린 거죠. 이건 particular라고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죠? 어, 형용사 필요합니다. 자, with부터는 그냥 전명구죠. With one or two stems or petals in them까지 묶어주고. 오케이? 자, 해석은 그냥 간단해요. 와인이나 우유 또는 mineral water 아니면 올리브 오일 병들이, 이런 병들이 look 보니? 보는 거야? 그럼 뭐야? 보인다죠. 특히 어떻게 보인다? 좋게 보인다. 이렇게. With 뭐와 함께? 한두 개의 stem, 줄기나 petal. Petal 하면 꽃잎이죠. 꽃잎. 꽃잎 같은 거. 그 속에 두면은 특히 좋아 보여요. 장식품 만드는 그냥 기본적인 방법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look 동사 보이면 뒤에 형용사 따라와야 돼. Look 동사 보이면 like 명사가 와야 돼. 부사만 걸걸어 있으면 안 되고 잡아줘. 이게 어법 문제잖아. 자, 삼 번도 바로 봅시다. 자, our blood. 우리의 혈액은요. Stay. 뭐 한대요? 머무른대요. 근데 이게 지금 머무르다는 일형식이거든요. 주어가 머무른다. 오다가 다 머무르다. 왕래 정착이잖아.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지금? 어, the same temperature라고 붙어 있죠. 그러면 이건 여러분들이요, 삼형식 내지는 이형식으로 봐줘야 돼요. 무엇 무엇을 유지하다 또는 어떠한 상태를 유지되다 이런 개념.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사실 그냥 명사 덩어리니까 이거 목적어로 봐도 괜찮겠죠? 우리의 혈액은 유지합니다. 뭐를요? 똑같은 temperature, 온도를요. 오케이? And 그리고요. Except for, except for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전치사죠. Extraordinary exception. 이런 말이 짜증나는 거야. 특정한 예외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예외는 몇, 몇 개의 예외 빼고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특정 예외들을 빼고는요. Our habit. 우리의 뭐? 습관. 나열 구조네요. 또 behavior. 행동, thought, 생각, 그리고 our quality of life. 그지? 우리의 삶의 질이라는 것들은 stay. 머무르다니? 그치. 유지합니다. Pretty는 부사입니다. 제법 꽤라는 뜻으로요. 부사, 제법 꽤. Pretty. 귀여운은 형용사고요. 제법 꽤는 부사고요. Much the same 자체는 목적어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삶의 질 같은 건 꽤나 많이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얘들아, 마지막에 뒤에 too 이렇게 붙어 있죠? 무슨 뜻이에요? 또한 역시죠. 또한 역시. 동의어는 뭐? 또한 역시 하는 동의어. Too 아니면 as well 이렇게. 그리고 문장 끝에 얘들아 too나 as well은 또한 역시입니다. 근데 요거 비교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어요, 얘들아. Either 있죠. 얘도 또한 역시로 쓰이거든요. 그 차이는 뭐다? Too, as well 또한 역시와 either의 또한 역시의 차이는? As well too는요, 긍정문 또한 역시고요. Either는 부정문의 또한 역시. 이런 거 사실은 내신 문제에서 좋아하죠. Too, as well은 긍정문의 또한 역시. Either는 부정문의 또한 역시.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either 자체는 또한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앞에서부터. 자, if 부사절 보이죠? 그럼 컴마에서 끊어주시고요. 앞에 부사절, 뒤에 주절. 두 문장. 자, we 주어입니다. Overeat 뭐니, 얘들아? 자, overeat. 오, 이게 overeat 말고요. 그죠? 이게 과식하다죠. 그럼 우리는 overeat 한다 그럴 때 이게 overeat잖아. 그죠? 어, 이, 게 그거야, 얘들아. 우리가 왜 술 많이 먹고, 당연히 술 많이 먹고, 어, 다음날 이렇게 화잖아. 아, 이게 술이 너무 세서 안 하시는구만. <laughs> 술 아무리 먹어도 overeat를 안 그지? 어. Overeat입니다. 과식하다예요. 과식하다. 뒤에 있는 건 부사죠. Regular. 부사. 네? 자, 만약에 우리가 규칙적으로 과식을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과식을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요, 동사가 지금 may become이지, 얘들아? 동사. Over, 어, 자, 이 obesity는 뭐니? Obesity. 비만의라는 형용사. 그치? 아, 그러니까 이게 보어가 되는 거죠. 보어 되는 주격 보어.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and 그리고요. It is the second leading cause of death in United States. 이렇게. 여기서 it은 그냥 주어겠네요. 그죠? 앞에 있는 비만이라는 거. 주어, 동사, the second leading cause of death까지. Be동사 뒤에 있으니까 보어, 주격 보어. 마지막에 in부터는 전명. 이렇게 보죠. 자, 만약에 우리가 규칙적으로 과식을 한다면요. We may become obese. 우리는 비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것이 is the second leading cause. 뭐래, 얘들아? 두 번째로 leading. Leading 자체가 얘들아 중요한, 중대한으로도 쓰이거든요. 이끈다는 개념에서 leading, 중요한, 중대한. 그래서 두 번째로 중대한 원인입니다. Of 뭐에? 죽음에. 어디에서? 어, 미국에서요. 그래서 미국에서 비만으로 그렇게 많이 죽는다는 얘기합니다.
오케이. 자, 특별할 건 없고요. May become 동사 뒤에 abyss가 형용사 보어라는 거. 오 번 잡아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오 번도 볼게요. 자, with anger 전명구죠. 분노와 함께. 당신은요, you can get mad. 얘들아, get 동사 뒤에 mad 형용사 보어 이렇게 된 거야. 주격 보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get이 얻다니? 그죠? 뭐, 뭐 얻다면 get 뒤에 명사가 있어야 되잖아. 그때 삼형식이죠. 근데 mad라고 형용사가 붙어 있으니까 이거 이형식인 거야. 뭐뭐하게 되다 이렇게. 그래서 분노와 함께 당신은 화나게 될 수 있습니다. 그죠? At someone, 누군가에게. 그리고요, yell, 뭐 할 수 있대요? 어, 소리칠 수도 있답니다. 앞에 동사랑 뒤에 yell이 병렬 구조, 요렇게. 자, and 그리고요. With sadness, 뭐와 함께? 슬픔과 함께 당신은요, can cry, 울 수 있어요. 울 수 있어요. 자, but, 하지만, isolation. 어, 고립은요, 말 그대로 혼자 있습니다. 고립은요, feels, 느껴진대요. 그러면 like부터 전명구니, 얘들아? 전명구예요? 여기서는 이제 니들이 이 형식도를 알잖아. Look, seem, appear, sound, smell, taste, feel은 뒤에 보어를 취할 때, 명사 보어를 취할 때 like를 쓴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필수로 반드시 있어야 되는 전명구야, 얘들아. Like being까지는 주격 보어가 있는 거죠. 그 be동사가 있다라는 뜻이었죠. 일형식일 때. 그 요거도 똑같은 거야. be동사의 전치사 친거 요건 일형식 be동사 거죠. 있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야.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자, 다시 고립이라는 건 느껴집니다. 있는 것처럼 이렇게. In 어디 있는 것처럼? In a room. 방 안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대요. With no way out. 뭐가 없는 방? 어, way out. 출구가 without. 없는 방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형식 동사 feel 뒤에 like가 있으면요. 요거 그냥 우리가 보어 처리하는 거예요. 요건 없으면 안 되는 문장 성분인 거야. 되시죠? 오케이? 그래서 어법 문제를 낼 때는 여기다가 like 써야 돼, as 써야 돼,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예요. 둘 다 처럼 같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형식 보어는 like 명사입니다. 되시죠? 오케이? 예, 됐습니다.